상호간의 어떤 공부하는 자세를 들어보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와 같이 간화선의 어떤 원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간화선의 설립은 우리가 선종이 그래도 우리도 당나라의 당송시대, 중국의 당송시대를 통해서 가장 번성했죠. 그러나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특히 우리가 당송 9세기경에 신라 나말려초, 그러니까 신라말 고려초에 가장 이제 중국하고도 교류도 많았고, 그러니까 그 교류가 많은 거로 일체 이끌어 같으면 유학을 간 거죠, 스님들이. 그래서 중국이 가서 이제 선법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당나라 때니까 우리나라는 신라 때, 이때 이제 되는데, 이미 중국에서는 대혜종고라는 걸출한 인물에 의해서 그 간화선의 화두가 정립돼요. 근데 그 이전에도 수행이 없었냐? 없는 건 아니죠. 있었죠. 보리달마가 들어오면서 이미 있었지만은 그때는 조금 이제 일반적인 교정 중심이거나 아니면 묵조 사선 쪽에 있어서 화두를 들고 수행해야 된다는 어떤 결의가 일어나서 대종고 스님에 의해서 간화선이 제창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요 당시에 이제 대스님의 그 서장이라는 우리 교전이 있는데, 거기에 통해서 많은 제가자분들이 어떤 편지글로 두고 가면서 주고 가면서 공부의 얘기, 또 자기가 화두를 들면서 공부에 장애되는 것, 또 화두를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서장의 편지글로 사대부들과 같이 통하면서 아주 요연하게 이렇게 전해져 있죠. 그래서 이것은 간화선은 결국은 화두를 들고 깨달음으로 들어가는 그것이 요체죠. 그래서 화두는 우리가 말 들어서 이제 말 머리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화두는 이야기, 사실은 어떤 제자와 스승 간의 이야기의 본질적에서 파생돼서 나오죠. 예를 들어서 어떤 것이 부처입니까? 여하시고 어떤 것이 부처입니까? 그러면 마상근이라 이렇게 전제해서 하나의 대화가 생기잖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꼭 알아야 될 것이, 지금 여기서 보면 조주 스님에게 학인이 묻죠. 개에게도 불순이 있냐? 조주 스님께 학인이 물어보니까 조주 스님은 무 없다고 얘기를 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무자 화두가 여기서 시작이 된 거잖아요. 근데 본래 화두를 이제 그 개에도 불성이 없다는 그 화두에 없다는 것을 이제 그렇게 했는데 어떤 학인이 또 찾아왔어요. 개에게도 불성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또 유 그래. <laughs> 없다고 물었어요. 없냐고 물으니까 유 그랬단 말이에요. 앞에는 어떤 것이 부처냐가 우리가 무라고 그래, 불성이 없다고 그랬고 나중에 와서 있냐고 보니까 또 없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있고 없고는 뭐 양면에 되는 거예요. 있다고 하는 생각에 빠지고 없다는 생각에 빠지기 때문에 그 양쪽을 닫힌 거죠. 유무상간에. 그래서 그렇게 파상에서 쫓아가면 안 되고 화두란 말의 의미는 머리 두자는 말 이전이거든요. 머리 앞에, 이야기 앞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것이 부처냐고 묻기 이전에 자기를 탁 봐야 되는 거죠. 다른 데서 이미 찾으려고 나선 그 자체가 어우러져 버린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런 본질로 조금 더 우리가 갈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우리가 많은 화두의 구조들이 다 스승과 제자 간의 어떤 거량을 통해서 이야기를 통해서 화두가 파생되어 왔잖아요. 그러면 화두는 실질적으로 의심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거죠. 오로지. 그러면 그것을 의심 의단이라고 하는데 고병 원문 스님은 선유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화두를 드는 요건에 있어서는 같이 한번 할까요? 대신심, 대분심, 대의심.
대신심, 대분심, 대의심.
이것을 선요 첫 장에 해놓으셨어요. 화두를 드는데 근본적인 세 가지 요소다. 뭐 분심이라고 그래서 남한테 성질내는 게 아니라 자기의 어떤 나는 여지까지 뭐 했을까? 분한 마음이 일어나. 왜 나는 이 공부를 못했을까? 남들은 화두 들고 다 도를 깨달고 많은 선지식이 깨달음을 이루었다는데 왜 나는 화두를 들고 못 깨닫는가? 그럼 어떻게 해야 이 화두를 깨달을 수 있는가? 이렇게 본질적으로 자기 자신에게 반문하고 자기의 그 둔함을 깨우쳐서 분심을 내서 지혜를 나는 꼭 성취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분한 마음, 분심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신심은 그대로 그래요. 우리가 불전에 나가서 조석에 시간 맞춰서 애경하는 것, 그거 신심이고, 지금 현재 백양선원에 입방하신 우리 도반들이 다 일상이 바쁘시잖아요. 다 각각의 시간이 바쁜데 내가 정한 시간에 맞춰서 오셔서 도반들과 같이 앉아 정진하는 것, 그것이 신심이다 이 말이에요. 물러나지 않고. 그러면 신심에서는 요소는 물러나지 않는 마음, 해태심이 없어야 되는 거죠. 시작을 했으면 이 한철에 어떻게든 간절별자 이마 한자 붙이고 부지런히 쫓아와서 만사를 폐일어나고 와서 도반들하고 앉는 그런, 그래서 그 신심을 내는 것이죠. 그 믿음에 맞춰는 화엄경에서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다 아시잖아요. 신시 도원 공덕, 신심의 도를 이루는 어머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장량일체제의 성근, 모든 성근을 다 길러준다. 신심이. 우리가 불전에 들어가서 조석예불 하고 정근에서 관세음보살을 찾고 부처님 명호를 찾는 그 자리에도 신심이 있지만 화두 역시도 그러한 신심을 가지고 신심 바탕 위에 분심이 있는데, 저는 신심 내는 거 시작하는 마음 다 해. 근데 우리가 가다 말면 못 가지면 못 하잖아요. 그럼 종착역에 서울 가기로 했으면 서울역에 도착할 때까지 열차에 앉아있어야지, 대구에 풍광역 타고 내려버리면 <laughs> 서울 못 가고 대구나 아니면 저기, 응?
어디에 요즘 KTX 타고 저 어디 대전 밑에 거기서 떨어져 버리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그런데 출발해서 물러나지 않는 마음, 불태심. 이거를 이제 중국의 허운 스님 같은 경우는 장원심. 저는 이 말을 좋아해요. 장원심, 길장자의 원어, 그 원력이 내가 수행하고자 하는 이 원력이 오래가도록 하신다. 그래서 장원심을 하죠. 그래서 신심, 분심, 그 다음에 의심. 요놈이 뭐하나 이게 아니고 <laughs> 그 의심 아니에요. 요놈이 뭐하나 그게 아니고 왜 부처님 불성이 개에게 삼라만상 모든 불성이 있다고 했는데 불성은 없다고 했느냐? 왜 없다고 했지? 왜? 왜 뭐야? 무라, 무라. 그것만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이러쿵 저러쿵 이럴까 저럴까 사유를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냥 뭐든지 의심을 할 뿐이야. 예. 어떻게 의심을 해요? 고양이가 쥐 잡는 뜻이 부역 앞에서 다 기다리듯이 그거만 다 화두를 바라다 보고 있어야죠. 그죠? 예. 그것이고요. 의심, 우리가 분심에서 분심은 어떤 수미산 같이 흔들림 없이, 수미산을 어떻게 우리가 뭐 함월산도 떠받치고 있으면 부동이잖아요. 예. 딱 산이 저기 우리 백양조사님 부도처럼 턱 논자리에 그냥 꼼짝도 안 하고 계시잖아요. 또 어디 있어요? 집에 우리 요즘은 아파트라 잘 없죠. 항아리 한번 갖다 놔봐요. 어지간해가지고 못 움직이잖아요. 혼자는 절대 못 움직여요. 그게 부동심이거든. 그걸 배워서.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흔들림이 없어야 되는 거고, 그런 때 신심을 가지면 분심은, 이 말이 너무 좋지 않아요. <laughs> 무섭긴 하지만 부모를 죽인 원수를 만났을 때 그 원수를 당장 내가 그렇잖아요. 원수를 만나면 내가 네? 죽이고 말까 <laughs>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분한 마음이 화두를 내가 이걸 꼭 반드시 깨닫고 화두를 타파해야 되겠다. 도대체 스님이 공부하라고 무자를 줬는데 도대체 무자가 어디서 온 것이고 왜 무인지 이렇게 파고들어서 분심을 일으키고, 그래서 그러한 것의 어떤 분심과 의심, 신심 이런 것은 온종일 이 세 가지 요소를 갖출 수 있다면 반드시 하루가 다 가기 전에 공을 미루는 것도 툭 속에 있는 그 자리가 달아날까, 두려워하지 않을까. 만일 이 가운데 하나라도 빠지면 마치 다리가 부러진 솥 같다. 그게 3요소예요. 솥이 이게 발이 3개 또는 4개잖아요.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딱 걸리잖아요. 이렇게 솥이 걸려서 그렇게 해서 가지고 가야 되는 거고, 여러분들 사주에 관심 있으니까 사주 얘기를 하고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우리는 <laughs> 그 갑자월축 이 사주 하잖아요. 스님은 이렇게 사주를 안 하고 솥이 지금 나서 내 기억이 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난날 난시 우리 이렇게 사주잖아요. 난해, 난월, 난일 이렇게 해서 난달 이렇게 네 개인데, 이 여러분들 삶을 60의 기준에서 15년씩 자릅니다. 그러니까 한 살부터 15세, 15세에서 20세. 그러면 처음에 15세 정도는 거의 부모 품에 들어가고 20이 되면 결혼 성혼에서 나가지 옛날에 좀 빨리 이제 했으니까. 그러면 30대죠. 30대면 벌써 자기 일가를 이루게 되죠. 그럼 45세 되면 불혹이라 그래서 이제 자기가 법고하고 이미 어떤 자기 가정을 또 이뤄야 돼요. 60 되면 귀에 말이 안 걸리면서 이순이라 뭔가 다 달통으로 해야 되는데 솥이 이렇게 네 구덩이에 발이 네 개가 붙였잖아요. 그럼 네 개 발이 다 떨어져 나가면 뭐 하던가요? 사람은 지팽이를 짚게 되죠. <laughs> 60 넘으면 지팽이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렇게 비유해요. 솥이 발이 딱 떨어지면 밑에 탁 주저앉아가지고 흉볼 것도 없고 부끄러울 것도 없는 거야. <laughs> 속발 4개 다 떨어져가지고 마당에 내놔봐요. 빼글빼글 돌아가 지하고 아픈 대로 다 모양도 안 찾아. 기대기 4개 걸쳐질 때 폼나게 각 잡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살았다고 나라고 뻗대지만 그거 다 떨어지고 나면 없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인화상에 있던 나다고 하는 사상적으로 생각들이 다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 자리가 돼야 공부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냄니하고 나다고 하고 주세우면 약속 장소에 가고 사람 만나야 되고 공부할 시간 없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내 기 떨어진 소처럼 그냥 퍽 주저앉을 줄 알아야 앉아서 이 화두를 듣는데 진정하게 재미가 난더라. <laughs> 잘들 지내셨습니까?
네.
<laughs> 아침에 공양 끝나고 주신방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번 주에 좀 여러 가지 백양사의 큰 행사들도 많고 그래서 급하게 소참하기로 했습니다. 사실은 자유정진이라는 것은 임의적으로 자기 힘에 따라서 정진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제방 선원에서도 삼동결제하면 이제 울력을 한다든지 산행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스님들께서 요청을 해요. 청중 스님께 이렇게 청중께 스님 대중이 조금 피곤하니 조금 여유있게 좀 쉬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권유를 하면 그걸 받아들여서 입승 스님께서 아 그러면 오늘은 뭐 오전이나 오후에 잠시 뭐 애병만 하고 자유정진한다 그러면 각자 자기 힘에 따라서 그러니까 입방선 죽비를 입승 스님이 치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어떨 때 보면 자유정진이 있는 날 더 많이 가행정진하는 경우도 많아요. 중간 죽비가 없기 때문에 내가 2시간이든 4시간이든 앉고 싶은 만큼 앉을 수 있다. 이런 의미가 있고 또는 좀 이제 산행이나 울력으로 피곤하신 분들은 자기 어떤 힘에 자력으로 좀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어저께 뭐 삼목일이고 또 오늘은 소참인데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소참 문제 각 반에 그때그때 또 실적으로 좀 정진 끝에들 제가 경책 삼아 이런 말씀을 해왔기 때문에 그렇게 유지를 하고 목요일 날 했던 소참은 대중 모두 모시는 소참은 안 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두루두루 겸해서 오늘 이렇게 이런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괜찮죠?
네.
대로 이렇게 가까이 앉아서 보니까 더 좋지 않습니까?
네.
<laughs> 저희가 오늘이 이제 19일 아니에요? 그럼 앞으로 이제 며칠 지나면 반살림입니다. 반살림이라는 건 절반 반자에 매산자, 수풀림자를 써요. 그래서 우리가 대중이 모여서 90일을 삼동결제 한철로 삼아서 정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한 달 반쯤 되는 걸 우리가 반살림이다 이렇게 제방에서는 이야기들 하고, 또 뭐 총림에 있는 재가자 수행센터에서 하는 곳에서도 반살림을 찾아서 조금 쉬어가기도 하고, 또 큰 스님들 찾아서 법문도 듣고 뭐 인연 따라 도반들하고 같이 산림도 하시고 이렇게 하죠. 산림이라는 말이 있어요. 산림, 매쌈자에 수풀림자. 지금 통도사 큰 절에서도 화엄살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산림이라는 것은 최절인아상, 나의 꺾을 채자거든요. 이게. 그래서 나의 인아상, 나다 너다 하는 상 자체를 끊어내는 것. 우리가 금강경에서 아인수자 사상을 말하잖아요. 아인중생수자 사상을 얘기하는데 모든 것은 나다고 했을 때부터 늘 병폐가 생기잖아요. 나라고 내세울 때부터 조금 나라는 것을 내세우지 않으면 모든 게 편해지는 거예요. 근데 나라는 걸 내세우는 순간에 늘 시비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인아상, 나다고 하는 아상을 끊어내는, 꺾어내는 것. 그것을 최절 인아상, 그것을 끊고 장양일체 공덕님이다. 그 공덕의 숲을 이룬다 이 말이에요. 나라고 하는 것을 죽이고 양보하고 하면 자비심을 이뤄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는 것을 나다 냄내하는 생각을 접어내는 순간에 어떻게 안으로 그냥 입 한번 딱 닫을 뿐인데 공덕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최절 인하상 장양일체 공덕님. 그래서 맨 위에 매산자 하나, 숲을 임자, 그래서 산림. 그래서 그 줄여서 산림이에요. 이 화엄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백양사 백양선원이 개원해서 아침에 지금 이렇게 달마반 이대중이 이렇게 환희 신나게 늘 시간 맞춰서 오셔 정진하시고, 또 낮에는 조주반, 저녁에는 임재반, 정말 하루 종일 우리 뭐 정진하는 대중이 이 법당을 가로질러서 와서, 그리고 제가 늘 고마운 게 정진하는 대중들의 자세가 너무 좋은 거야.
뭐 법당 앞이든 또 일주문 여기 우리 작은 문 해탈문 나가는 거기도 불임이라고 돼 있잖아요. 불임은 조그만 문. 꼭 멀리서 원배를 불단에 향해서 누가 저건 가르쳐 줬을까? 나는 안 가르쳐 줬는데 늘 원배들을 하고 다니고 또 도반들 상호간에 만나면 또 이렇게 애경들 하시고 그래서 아마 이것은 지금 백양사가 우리 지선주지스님 오셔서 1년 동안 알게 모르게 기도 신심을 내셔서 늘 항시 뭐 법당에 기도 목탁 소리가 안 끝나니까 그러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주지스님께서도 아침에 아, 이제 벌써 한 달이 지났네요. 그러면서 스님께서도 주지스님이 걱정하시는 것 이상으로 안정적으로 대중들이 정진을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말씀을 전해드리고 조금 전에 제가 산림이란 말을 드렸듯이 우리는 지난 어떤 한 달 보름 동안 이 몸 하나 조복받으려고 이 자복 위에 앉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예요? 이제 내 몸이 조복받았고 앉을 수 있는 힘이 생겼다 말이에요. 그거 뭐예요? 정력, 고들정자, 힘력자. 좌선 앉는 것에 대한 힘이 이제 생겼다 이 말이죠. 그것은 뭐예요? 같이 정진해 주신 도반들 덕이다 이 말이에요. 뭐 생각해보세요. 우리 집에서 혼자 한 시간 못 앉지 않습니까? 그죠? 안 그래요? 한 시간 앉아집니까? 안 앉지? 한 시간 안 씁니까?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우리 일주일 만에 거사님 한 분은 한 3시간 정도 정진하신다는데 오랫동안 해오셨으니까 그런 것이고 또 우리 또 단호간에 뭐 장보사님들 몇 분 계시지만 아주 진짜 알뜰하게 내가 용심을 해 마음을 내야 돼. 나는 이 시간을 어떻게 하든지 아침에 일어나면 앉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돼야 앉아집니다. 다만 10분이라도. 그런데 1시간 힘들거든요. 그래서 지난 한 달 동안 도반들이 같이 정진의 힘으로 이렇게 우리가 절반을 다녀왔고 이제 힘을 받았으니까 어떻게 우리는 모든 수행에 있어서의 근거는 계, 정, 해. 계, 우리 지계를 지키는 계, 정. 어떤 모든 것에 우리가 삼매에 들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그 삼매가 들어야 해가 드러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는 하나의 울타리요. 그 계의 울타리를 통해서 우리가 선정을 성취하고 선정이 돼야 지혜를 얻어. 비유컨대 뭐예요? 우리가 처음에 자선이 제가 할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흐르는 물을 그릇에 담아놨을 때 이 그릇이 온전해야 되잖아요. 그릇이 깨졌거나 금이 와서 물이 새잖아요. 계의 울타리가 정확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저희 우리 수행자들도 이제부터는 좀 더 면밀하게 지계를 생각해야 돼요. 뭐예요? 살도망주 5계잖아요. 또 우리가 삼기계 하셨잖아요. 부처님과 부처님 가르친 승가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는 어떤 저희가 반살림으로서 계의 정신을 한번 돌이켜 봐야 돼요. 그래야 정이 생기고 그 정후에 그릇 위에 그릇이 언제나 물이 당기고 고요해지면 바닥이 보이잖아요, 빨갛게. 그랬을 때 어떻게 해탈지견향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맑은 물로서 우리가 지혜를 해탈시켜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계정혜가 사막 세 가지 우리가 계를 지킴으로써 깨달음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이 말이에요. 근본이다 이거지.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반살림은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보시고 수행의 차제로서 과연 나는 보살계를 받았는데 잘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뭐 이번에도 백양사 오셨던 대중광분들, 제가 보문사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번씩 포살을 했었어요. 그냥 도심에 있는 작은 절이지만 포살계, 왜? 포살개경을 법망경 개경을 읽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이게 한번 읽어보려 해서 계차법을 다시 생각하게 되니까 나중에 합의를 저희가 이제 좀 시간이 이번에 너무 행사가 많으니까 가서 한번 말씀하고 있는 드려서 포살을 할 수 있으면 우리 선원이라도 포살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살림쯤에 그쯤에 좀 생각하셔가지고 수행에 좀 더 열심히 용맹을 꼭 하라는 게 아니라 각자 자기 힘에 따라서 자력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싶은 반살림을 좀 맞이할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다 싶고요. 우리가 반살림이기 때문에 선방 입중 오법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입중오법은 송담 스님이 늘 재가자들한테 강조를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쯤에 이걸 한번 하겠습니다. 첫째는 하심. 어떤 것을 불법문중은 늘 나를 내려놓고 하면 아까 처음에 말했어요. 최절인아산 나라는 것을 꺾지 아니하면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릇은 좋든 나쁘든 금싸라기라도 담으려면 안에 있는 걸 비워내야 되는 거라. 그래서 하심이 근본이시고 그 하심을 얻어서 자비심이 둘째라. 저희가 자선예 배울 때도 소원의 발심을 하고 자비심을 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참선의 삼요가 대비심이요, 그 다음에 의심이고, 그 다음에 신심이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의단과 신심 그런 것을 해서 내가 자비심이 일어나야 수행을 하는 근본적인 큰 목표는 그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비심을 일으키고 또 상호 도봉간에 공경하는 마음, 세 번째 항시. 사실은 지금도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내가 이만큼 그래도 여기 와서 앉을 수 있는 건 뭐예요? 도반들이 같이 정진해줬으니까 앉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경심을 내는 마음들을 하는데, 자 보세요. 우리는 형제들을 만난 피로 혈육간이라 그러잖아요.
네.
부부는 무초지간에 남남, 이혼하고 나면 남남이잖아요. 언제 봤더냐네. 근데 엄마 자식 가족관계 혈연은 못 헤어지잖아요. 멀리 떨어지고 천리 만리 가서 내 혈액이잖아요. 근데 법연은, 제가 얘기하는 법연은 부처님 인연과 우리가 법으로 만난 들은 삼생을 갑니다. 과거와 현재, 미래로 가는 인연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공부하는 거예요.
음.
한 번씩 미움이 보이고 싫은 말이 보이고 싶지만 그런 지중한 인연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도반에 대한 공경심을 꼭 가지시고, 네 번째는 차제, 내가 쓸 자리 앉을 자리 잘 알고 지켜줘야 되는 거예요. 스님들 3일 신 차제 월차를 그 자리를 건너뛰거나 넘어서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차제를 잘 지키시고, 그 차제를 지킨다는 건 우리 출입하는 거, 이런 문에도 누군가가 정진하고 있다 싶으면 문도 조용히 열고 조용히 닫고 신발도 조용히 벗고 이런 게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단지 그냥 앞에 쓰고 뒤에 그 차제가 아니고 우리가 출입하는 모든 곳에 행선하든 입선하든 그것에 다 차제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차제를 꼭 지키고, 다섯 번째는 불설여사, 내가 하는 것 이외에 정진 오로지 와서 화두 하나 들고 정진하는 거면서 옆에서 토반을 뭐를 하든 어저께 무슨 사건이 났다고 기사 뉴스를 하든 거기 뭐 입 열어가지고 얘기할 거 없단 말이에요. 오로지 그냥 이 백양사 일주문 들어선 순간에는 남이 어쨌든 생각하지 말고, 옷을 뒤집어 입고 와도 그냥 오늘 뭐 이유가 있는가 보다, 뭐 얼마나 바빴으면 뒤집어 입고 왔겠나 싶을 만큼 해서 그 시비하지 말고 뭐예요? 화두 그 시간 화두. 그래서 다시 한번 반사님을 맞아서 입중오법을 챙겨보시는 말씀을 드리고, 끝으로 저도 우리 달마반 또 임재반 조주반 이 세 반들 다 감사한 말씀 드립니다. 열심히들 수행하시고 또 따라주셨기 때문에 스님이 생각하기도 정말 짧은 시간에 도반들이 정진한 힘들이 생겼어요. 그것은 제가 잘 가르쳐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 수행하시고 도반 상호간의 탁마가 서로 잘 돼서 그런 겁니다. 사실은 발이 저리고 하거든요. 그런데도 혹여라도 칼까봐 사자네요. 저녁에 우리 정진하시는 분의 다리 안 좋아 의자 처음에 갖다 놔서 며칠, 한 일주일 썼나? 지금 바닥에서 그냥 정진하세요. 그 정도 힘도 생겼고 또 도반들 때문에 내 육신을 인욕할 수 있는 힘이 생겼기 때문에 그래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우리가 인욕하고 인욕해서 자기가 성숙된 선정을 이루는 것이니까 오늘 중에 계기로 해서 도반들 상호가 이렇게 열심히 더 정진하고 도반들 귀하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소참 대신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